미국 테네시주의 어느 가정집. 그 집의 한 아이가 큰 상처를 입고 사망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문제는 가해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 이에 SCP 요원들이 출동하여 사건 현장을 확인하게 되었죠. 아이가 사망한 곳은 이 층 침대 위. 한쪽 벽엔 입체 관람차 영상이 쏘여지고 있었고 침대 아래엔 아이가 집어던진 쓰리디 안경이 있었습니다. 그 이외엔 별다른 위험 요소가 보이지 않았죠. 그렇게 아이의 방을 둘러보던 요원들, 그중 한 명이 침대 밑에 있던 안경을 집어들었습니다. 쓰리디 안경인가 하는 생각에 직접 써보기도 하는데요. 그러자 눈앞에 나타난 괴물. 그것은 요원의 얼굴 바로 옆에서 입체 관람차 영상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이에 깜짝 놀라 뒷걸음을 쳐보니 여러 마리가 요원들을 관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이 쓰리디 안경이 바로 이번에 소개해드릴 SCP 일칠팔입니다. 재단 기지의 실험실로 가져온 SCP 일칠팔. 연구진들은 이것을 발견했던 요원의 진술을 토대로 실험을 진행하기로 하는데요. 정확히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D계급들을 이용해 하나씩 알아가 볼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게 실험실로 투입된 첫 번째 D계급 인원. 연구원들은 그녀에게 쓰리디 안경을 착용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에 여성은 영문도 모른 채 안경을 꼈죠. 그 순간 그녀의 눈앞에 보이지 않았던 괴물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욕짓거리와 함께 흠칫 놀라는 모습을 보고 그녀가 독립체를 보고 있다고 판단한 연구진. 그들은 D계급에게 보이는 것을 설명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자 여성이 말을 더듬으며 녀석의 모습을 묘사해 주었죠. 두 발로 이족보행을 하며 매끄러운 머리와 두 개의 큰 부속기관을 가진 독립체. 이것이 괴물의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D계급을 제외한 다른 사람에게는 그 괴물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저기쯤에 있겠거니 생각할 뿐이었죠. 그때 갑자기 괴물과 눈이 마주쳤다며 비명을 지르기 시작하는 D계급. 이를 놓치세라 연구원들은 그 독립체가 공격성을 보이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움직이진 않지만 여전히 자신을 쳐다보고 있다며 벌벌 떨고 있었죠. 그렇게 이 분 삼십 초가 넘게 지속되는 대치 상황. 잠시 후 녀석은 흥미가 떨어졌는지 눈을 돌렸고 그제서야 D계급은 안경을 벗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쓰리디 안경의 변칙성을 확인한 연구진. 그들은 이 괴물들이 우리 곁에 항상 존재하지만 보지 못하고 있는 것뿐인지 아니면 그저 안경이 보여주는 환상인 것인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죠. 이를 확인하기 위해선 몇 번의 실험을 더 해봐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진행된 두 번째 실험. 이번엔 실험실 안에 몇 가지 장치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한쪽 벽엔 그림을, 그 반대쪽 벽엔 테니스 공을. 연구원들은 이것들로 D계급을 속일 생각이었죠. 잠시 뒤 그 실험실에 투입되는 한 남성. 그 역시 지시에 따라 일칠팔을 착용하고 눈앞의 괴물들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그다지 놀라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재단이 먼저 이 안경을 쓰고 벽에 붙은 그림을 보면 생생한 삼 차원 이미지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거짓말을 해놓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방 안에 있는 두 마리의 독립체를 그저 컴퓨터 그래픽이라고만 생각하고 있었죠. 벽에 붙은 그림을 쳐다보고 있는 독립체와 방을 가로지르고 있는 독립체, D계급의 눈에 보이는 괴물은 그 두 마리뿐이었습니다.
남성이 제대로 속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한 연구진. 그들은 D계급에게 테니스 공을 던져 괴물들을 맞추라고 지시하는데요. 이에 별 생각 없이 공을 던지는 남성. 이때 힘없이 벽을 맞고 튕겨져 나오는 공과는 달리 무언가라도 본 듯 D계급의 표정이 끔찍한 공포에 물듭니다. 잠시 후 깊은 상처와 함께 쓰러지는 남성. 그는 어마어마한 출혈로 인해 그만 목숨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연구진들이 드디어 아이가 사망했던 이유를 알아낸 순간이었죠. 이후 실험실에선 더 이상 아무런 반응이 보이지 않았고 그렇게 재단은 두 번째 실험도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리곤 다시 회의를 진행했죠. 그들의 이번 주제는 공을 던지지 않고 말을 걸어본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였습니다. 궁금한 건 알아내야만 하는 재단 연구원들. 곧바로 실험을 진행하여 알아본 결과 D계급은 똑같이 사망했습니다. 녀석은 말을 걸기만 해도 공격을 해왔죠. 간단한 상호작용에도 포악성을 보이는 괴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연구진들의 궁금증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는데요. 그럼 괴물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말을 걸어도 죽일까? 곧바로 실험이 진행되었습니다. 실험실로 들어온 두 명의 D계급 인원, 그중 한 명에게만 일칠팔을 착용시켰죠. 그녀는 안경 너머의 괴물을 보고 놀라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그 모습에 왜 그러냐며 불안해하는 D계급. 일칠팔 착용자는 말을 더듬으며 자신이 보고 있는 괴물의 위치를 그녀에게 알려주었죠. 녀석은 D계급의 머리 바로 위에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대화를 지켜보고 있던 연구원이 D계급에게 위를 보고 인사하라 명령하는데요. 이에 여성은 보이지도 않는 머리 위 존재에게 쭈뼛쭈뼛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순간 D계급의 몸에 깊고 긴 상처가 발생. 이어서 일칠팔을 착용하고 있는 여성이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죠. 그 소리에 반응하는 독립체. 이때 그녀는 괴물을 향해 다가오지 말라며 소리를 질렀고 그렇게 여성 역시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렇듯 실험 결과는 결국 괴물을 보지 못해도 죽는다 였는데요. 이는 아주 큰 문제였습니다. SCP 일칠팔은 단순히 우리가 보지 못하는 주변의 괴물들을 보여줄 뿐이고 우린 항상 그 괴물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을 가능성이 커진 것이었죠. 어쩌면 지금 연구진들의 옆에도 그 괴물들이 있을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곳의 독립체는 총 몇 마리가 있을까? 재단은 실험실에 다시 D계급을 투입했습니다. 지시대로 안경을 착용하는 남성. 그 역시 여타 D계급들과 같은 반응을 보였고 그 뒤에야 연구진들이 물었습니다. 이곳에 괴물이 총 몇 마리가 있는가? 그러자 D계급은 약간 상기된 말투로 대답하기 시작했습니다. 실험실 안에 무려 아홉 마리가 있다는 말과 유리창 너머 당신들이 있는 곳에도 세 마리가 있다고 말이죠. 급기야 그 괴물들의 상세한 위치와 자세까지 설명하는 D계급. 관측실 안에 독립체들은 박사에게 몸을 기대고 있거나 얼굴 바로 앞에서 그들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너무도 상세한 설명에 독립체들의 존재를 확실히 인식하게 된 연구원들. 결국 그때부터 연구진들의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는 괴물들을 자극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참극. 그렇게 연구진들이 몰살당하는 사건이 발생해버리고 말았죠. 이후 재단은 SCP 일칠팔 실험 시 이와 같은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카메라를 통해 실험을 진행하기로 절차를 변경했으며 현재까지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보이지 않던 괴물들을 보이게 해주는 쓰리디 안경 SCP 일칠팔. 음, 모르는 게 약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